소행성 충돌은 지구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자연재해 중 하나입니다. 이런 사건은 인류 역사에서 여러 차례 발생해왔으며 그 영향은 지대한 경우가 많습니다. 소행성은 태양계의 다양한 천체 중 하나로 주로 화성과 목성 사이의 소행성대에서 발견됩니다. 이들은 태양의 중력에 영향을 받아 궤도를 돌고 있으며 때때로 지구의 궤도와 교차하게 됩니다. 소행성이 대기권에 진입할 때 공기와의 마찰로 인해 극심한 열이 발생합니다. 이로 인해 소행성의 대부분은 소멸되지만 큰 크기의 소행성은 지표에 도달할 경우 큰 폭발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지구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 유명한 소행성 충돌 사례 중 하나는 공룡의 멸종과 관련이 있습니다. 이 사건은 지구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기후 변화를 일으키고 생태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이는 소행성 충돌이 생명의 진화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소행성 충돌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여전히 중요한 주제입니다. 우리는 이러한 우주적 위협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그에 대한 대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